세월은 흐르고 아이가 자라서
예, 안녕하십니까.
돌아오거든.
예, 여기는 천구백사십 년도 사월 칠일자
강인한 꽃 밝고 맑은 무궁화를 보여주
예, 광복군 아지트 본산입니다.
무궁화 꽃이 피는 것 이 말을 전하려
예, 암구화 되겠습니다.
참으면
적폐청산, 친일청산, 검찰개혁, 검찰공화국을 막아라.
이면 얻는다.
에, 암구호는 공작새 둥지에 독사가 침입했다.
무궁화가 핀단다.
공작새 날개를 활짝 펴라. 장보러 가세요. 당모이 주러 가세요. 형님 맞아갑시다. 에, 살아있는 켈로 대원들 지팡이 잡고라도 어, 이제는 철조망을 뚫어야 된다.
날지도
에, 옛날에는 과거에는 총 들고 서로
무엇을
에, 죽이고 암살하고 테러했는데 이젠 그런 시대 지났습니다.
더덥
철, 삼팔선 철조망을 뚫어야 이제 에, 통일입니다. 통일. 통일시대 개막입니다.
위해 목숨을 버리고 하늘을
에, 켈로 결의.
사노
우리는 피로 맺은 형제다. 어느 한 사람이 다쳐도 안 된다. 우리의 한 목숨은 나라를 위하여 바치기를 맹세한다. 구호.
나라를 위해 눈을 못 감
우리는 한 목숨을 나라를 위하여 바치기를 맹세한다.
무궁화 꽃으로
둘. 이 몸이 가루가 되어 바람에 휘날, 휘날릴지라도 우리는 결코 후회하지 않는다.
피었네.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를 백두산 영봉에 휘날리기를 소망한다. 사.
눈물 없인 피지
우리는 적에게 한 치의 땅도 양보하지 않는다.
의지 하면
오. 우리는
나의
우리 목숨은 내 것이 아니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 것이다. 만세 만세 만세. 육공오공 총사령관 김진택 아들 대독.
에, 나라가 썩었습니다. 국민이 바꿔야 됩니다. 투표로서 민주주의 꽃은 투표입니다. 에, 선친이 살아생전에 하신 말씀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내년에도 꽃은 피겠지. 항상 봄을 기다렸습니다. 삼월 이일 봄입니다. 에, 삼월달은 봄입니다.
사랑하면서
민주주의 꽃은 에,
만나지 못해
활짝 피지 않을까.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에, 켈로부대 육이오전쟁,
세월은 자꾸 변해
인천상륙작전,
잊으려고 애를 써도 못 잊어.
장진호 전투, 일사후퇴,
술잔에
진두지휘한 게 켈로 특공대입니다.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실미도에다가 육공오 부대 삼백십삼 명 특공대 만들어가지고 미국이 깔아서 깠는데, 오십팔 년도에 박정희가 똥파리 날 때 선친은 별세계였고, 대방동 실미도 사건 때 선친이 총괄지휘하고,
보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에, 설악산 한계령 착공식에 선친이 나오고 티비에 나오고 하는데 육이오전쟁이 도망갑니까?
자주
티비에 아버지 할아버지 나오는데 뭐 어쩌라고요?
당신을 보았죠.
국가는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사랑을 해주던 마지막
장군을 제대로 예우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나라 국방력 좋습니다.
오늘 밤 또 남자
미군 철수가 해답입니다. 미군 철수에 통일됩니다. 통일은 빨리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통일을 가로막는 게 개신교 쓰레기고 깃발부대입니다. 자유당 친일파는 이제는 몰살시켜야 됩니다. 토착이고 박살냅시다. 대통령 선거로서 아주 그냥 개박살내야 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도 이제는 자유당, 국민의 짐, 국민의 햇가루, 똥가루 집단입니다. 없어져야 할 그런 개쓰레기 집단이 국민의 짐이고 국민의 똥가루입니다. 햇가루입니다. 햇가루. 예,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한반도의 핵이 스무 발 있습니다. 십오 사단 대성산 밑에 열다섯 발, 사정거리 사천오백 킬로미터.
그리고 김제 문수사 황산디에 평양 한 발, 중국 두 발, 핵탄두 세 발 했습니다. 변산반도 똥반도랍니다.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물이 빠지면 걸어서 섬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문이 열리고 수직갱도 백 미터, 수평굴 백 미터, 그 터널 뚫은 게 누구였습니까? 전부 다 고아원들 애들 잡아가지고 삼천교육대 쳐놓고 사람 다 죽이고 말이야. 비밀 누설되면 싹 죽이습니다. 죽입니다. 그게 박정희 전두환 때 만화입니다. 에, 선진 대원들 하신 말씀 뭘 미군에서
여자는 항구.
한국의 사형수들 시신 빼돌려가지고 마루타 시험도 했다. 그런 죽은 납니다. 세계가 경악할 일 아닙니까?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고동 소리도
이거는 십일육 대 에, 김재규는 김영김 충공파입니다. 김영웅은
눈물 지으며
이십오 대선, 김재규는 이십육 대선, 조부 쌍칼은 이십칠 대선,
남자는 모두가 그렇게 다 알아.
아니다. 어, 김영웅 이십오 대,
이별의 눈물 보이고 잊어버리는 다 그래.
형자 돌림은 이십오 대고 이십육 대는 귀자 돌림. 에, 조부 쌍칼 이름은 본명은 김갑석, 족보상 이름은 김승규, 김승규, 김재규. 그리고 선친은 진짜 돌림입니다. 에, 선친은 광복군 이름은 김지, 김진옥,
매달리고 싶은 이별의 시간도 짧은 입맞춤으로 끝나면
본명은 김진택. 저는 개파리입니다. 개파리. 조상을, 조상 볼 면목도 없고, 조상묘가 싹 도굴되고,
남자는 여자는 항구.
에, 조상 볼 면목도 없고,
아주 이 약속은 왜
에, 이제 제사도 간단하게 아버지 선친, 선친께서 말씀한 대로 간단하게 지냅니다. 술 네 잔 먹고 간단하게 밥 한 개 떠가지고 목냄하고 맙니다.
달콤 말 그대로
조상을 아버지 할아버지가 강원도 옛날 구 삼척 부평역 앞에 사는데 함경북도로 만들어 놓고 친일파의 만행입니다.
남자는
미군이나
쓸쓸한 표정 짓고.
친일 토착이거나 똑같은 개종자들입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전부 다 도둑놈입니다. 어떻게 하면 도둑질 해볼까 연구한 놈들이 친일파 친미파입니다. 개종자들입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유튜브 또 만들 겁니다.